아예 못생긴 걸로 가는 거 어때? <laughs> 나 내 거 제일 많이 본다 그래. 너 거짓말쟁이야. 다 매수했어요. 무슨 느낌인지 알지? 인스타도 약간 이제 좀 이제 자주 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내가 말했잖아. 인스타가 높은 게 인방 문화를 모르는 친구들 기준 제일 잘 쳐줘요. 인스타로 들어오는 광고도 많더만. 저 인스타 광고 몇 개 들어왔는데 사운드 클라우드 막 이런 거 외국인한테 와. 외국인한테 무릎 춤춘 노래 만든 분이 인스타 DM으로 연락 왔는데 내가 봤을 때 주변에 소문냈어. 그래가지고 자기 노래도 써달라고 그런 거 많이 와요.
오킹 챌린지 보고 대한민국 1위 인플루언서인 줄 알았나봐.
<laughs> 미친.
키키키.
약간 요즘 인스타 맛들렸어. 한번 들어가 볼까? 그동안 좋아요가 <laughs> 얼마나 찍혔나.
들어가서 봐서 뭐해, 인스타는 얼굴
아, 잘생겨야 돼 결국엔. 그거는 근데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아예 못생긴 걸로 가는 거 어때? 그마저 있던 것도 나갈라나? 오퀸처럼 사진 갈아 엎어보라고요? 사진 찍어달라고 이제 뭐 길 가다가 이렇게 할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사진 찍으려고 그러면은 씨, 내가 아니야. <laughs> 약간 무슨 느낌인지 알아? 피부 보정 뭐 약간 뭐 이런 거는 뭐 다 들어가 있는 거니까 괜찮은데 갑자기 숨쉬기 힘들어져. <laughs> 열로 글씨 쓸 수도 있을 것 같지. 막 무슨 느낌인지 알지? 내가 아니야. 약간 이상해. 내가 아닌데 이거 찍으셔서 뭐하지? 약간 이런 느낌. 형이 올린 인스타 형이 좋아요 누르는 거 아니지? 아, 나는 페이스북 때부터 자추는 패시브야. 미안한데 내가 좋으니까 좋아요 누르는데 난 자기 사랑이 굉장히 확실한 녀석이야. 난 2011년도부터 자추는 패시브였어. 인스타는 안 하긴 했는데 지금 눌러야겠다. 너 때문에 알았다. 야. 자추가 되는구나. 이거 하나하나 다 해야겠네. 자추가 왜요? 저는 제가 좋아요. 나는 유튜브도 누구 거 제일 많이 보냐고 그러면 나 내 거 제일 많이 본다 그래. 나 형독형썰 조회수 존나 잘 나왔거든요? 나 그거 어제 10번 넘게 봤어. 거짓말이 아니고. 조회수 잘 나오니까 더 재밌는 거 있지? 10번 봤어요 어제. 아 잠깐만, 반장 선거 부반장 선거 나가본 사람. 내가 나왔는데 나 안 찍어본 사람 있어? 솔직히 말해봐. 너네 진짜 가슴에 손을 얹고. 난 없어. 다 나 찍었어. 있다고? 넌 거짓말쟁이야. 알겠어? 이제부터 너 이름은 김거짓말쟁이야. 주민등록증 그렇게 발급받아라.
아니 나 진짜 한 표 뜰까봐 다른 사람 찍었는데.
아, 한 표 뜰까봐. 근데 내가 나왔는데 0표 나온 건 뭐하는 새끼. 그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 출마한 사람이 자기를 안 뽑잖아? 그럼 그 사람은 출마하면 안 되는 게 맞아. 내가 뭐 이 반을 잘 이끌겠다, 우리의 그 처우를 개선시키겠다 라고 그런 포부로 나온 사람이 자기를 안 뽑으면 그거는 그 사람은 출마를 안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야. 자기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나오는 거지.
그래서 전 반장 선거 다 저 뽑았습니다. 다 당선됐는데 <laughs> 다 매수했어요. 햄버거나 우리 집 고깃집 했으니까 삼겹살. 막상 그 권력을 손에서 놓으려고 하니까 아쉽더라고요. 장기 집권을 위해 뇌물수수 및 이제 금품은 아니고 이제 현물이죠, 현물. 현물수수 해가지고 독재자의 길을 걸었죠. 고등학교 1학년 때는 파벌 형성이 안 돼 있었기 때문에 잠깐 발톱을 숨기는 때였고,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1학년 때 만든 파벌을 바탕으로, 왜냐면 그때 제가 이제 패션 파벌, 축구 파벌, 그리고 야구 파벌도 있었고, 여기 모든 파벌에 다 가입을 합니다. 전문용어로 이제 박쥐, 그걸 함으로써 저의 그 인맥 관계를 많이 구축해 나갔고, 3학년 때 남녀 합반이 된다는 찌라시가 돌았습니다. 결론적으로는 가짜뉴스였는데, 이제 2학년 때 이제 그 대표자 회의가 있습니다. 그 반장들끼리 모여서 하는 그 회의가 있었는데, 여자반 반장들이랑 문호개방에서 우리 반에서 이제 잘생긴 애들 팔아넘기고, 그때 당시에 이제 우리 반에 태욱이가 좀 잘생겼었거든요. 이 무역 루트를 저희가 이제 태욱 로드라고 했습니다. 3학년 되니까 사실상 외국어반이 우리 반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거기는 합반이었어. 거기가 간지가 존나 났어요. 우리는 그냥 밀라 그러면 반삭하고 댕겼는데 외국어반 애들은 저항의 흔적이 있어. 무슨 느낌인지 알지? 2학년에서 3학년 넘어갈 때 경기도 교육감이 바뀌면서 두발 자유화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멋을 부릴 줄 아는 녀석들은 머리가 기니까 날개가 다 돋쳐요. 저는 머리를 길러본 게 초등학교 6학년 이후로 처음이에요. 제가 아는 가장 멋있는 머리는 초등학교 6학년 때 유행했던 샤기컷입니다. 울프컷 쳤는데 애들이 촌스럽다고 뭐라 해가지고 늑대 안 멋있냐? 근데 이제 2019년, 2020년 도래해가지고 권지용이 울프컷 하면서 근데 멋있다는 댓글 보면 억장이 무너집니다. 그게 GD니까? 아니 근데 다 따라 하잖아요. 뒷머리 기르는 애들 많았잖아. 난 그거 보면 이상해. 아, 이게 뭐야, 뒷머리 왜 길러? 맞아, 내가 봐도 이상하더라. 저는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방금 이상하다고 한 당신들 틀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게 트렌드죠. 그게 멋이고 그게 패션입니다. 외국어반 애들이 이제 3학년 때 같은 반이 됐는데 외국어반의 반장이었던 애가 있을 거 아니야. 걔가 되게 잘생겼어. 공부도 잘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선생님들의 신임을 다 받았습니다. 저는 약간 반에서 웃기려고 노력하는 애들 있잖아. 웃기게 대답하는 거 뭔지 알지? 한국 근현대사 선생님이 1954년이 끝나고 시작된 게 뭘까요? 1955년이요. 약간 이런 거 있지. 노잼이라고? 타이밍 맞게 치면 좀 재밌어. 나름 그래도 타율 높았어. 수학 선생님은 얼굴이 기억이 안 나고 깨 있었던 적이 많이 없기 때문에 수학 시간에는 이제 체력 보충하는 시간. 왜냐면 수학 다음 시간이 거의 보통 체육 시간이었거든. 체육이 겹치는 반끼리 이제 대항전 하잖아. 무슨 느낌인지 알지? 5교시 때 우리 선수들은 다 자야 돼요. 의무적으로. 딱 나갔는데 여자 반 애들이 나와 있으면 에이씨 하면서 옷 매무새를 다듬지. 이제 원래 뜀틀 이제 수행평가할 때 야! 하면서 넘었으면은 여자 반 애들 나와 있으면 착 넘고 타. 뜀틀 같은 거 할 때는 체육 선생님도 더운 데가 싫기 때문에 그 옆에 아파트에 드리워준 그늘 가서 하거든? 아니면 농구장 가서 하거나 우레탄 깔려있는데 거기서 하기 때문에 모여있어. 이렇게 가까워. 원래는 우리 축구하고 뭐 쟤네 농구하면은 마주칠 일도 없는데, 아니면은 이제 저기 뭐야 농구 막 수행평가 여자애들 막 얍 하면서 막 슛하고 있어. 상대방 공격수가 슛을 해. 골대에 안 들어가고 넘어가는 경우 있잖아. 그럼 원래는 골키퍼가 갖고 오는데 여자반이 농구 골대에 있으면은 괜히 차내가 갖고 와요. 아, 나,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이제 여자 어떤 애가 한 명 이렇게 해가지고 던져주면은 뭔가 서로 말하지 않아. 친하지 않으니까, 모르는 애니까. 그래서 고맙다고도 안 해. 눈으로 여기에 약간 칸나, 약간 사루비아 막 피는 거지 마음에.
우린 여자애들이 공 찾았는데 키키키.
진짜 추억이야. 정말 회상만으로도 풋풋해.
아, 여자애들 중에서 간혹가다 이제 공부하는 지소연이 있지, 이제. <laughs> 차면 엔간한 남자 골키퍼보다 멀리 차는 애들 간혹가다 있긴 해. 재능충. 발야구 에이스들이 있긴 해.
여자애들도 잘생긴 애들이 가지러 가면 공 직접 가져다 주는 것 같더라.
그거를 이제 아까 전에 얘기했던 그 외국어반 반장이었던 애. 걔가 가면은 가서 안 와요. 공 던져주고 거기서 얘기하고 있어. 야, 이태준! 아, 야, 빨리 와, 씨발! 하면서 괜히 화내고 막. 약간 이런 느낌. 잘 되는 꼴 절대 못 봐. 염색체 다른데 이야기 한 5분 이상 주고받으면 걔 이제 우리 종족이 아니지. 이제.
종족들과 친구가 되는 거야.
인기 많은 다른 종족이야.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되고 나서 점점 밀리는 네안데르탈인들 같은 느낌이지. 네안데르탈인들이 결국에는 오스트랄로피테쿠스한테 멸종당했잖아요. 아, 호모사피엔스. 아, 죄송합니다. 호모사피엔스 참. 호모사피엔스. 그때 이제 외국어반이랑 합쳐졌을 때, 아씨, 몇 트냐 이거. 반장 선거하는데 외국어반 반장이 좀 힘이 셌죠. 근데 2학년 때 같은 반이었던 애들이 거의 같이 3학년 같은 반으로 넘어왔거든요. 문과 남자반. 이제 제가 무역으로 이제 저기 뭐야 납품하던 잘생긴 애들 중 한 명이 변절합니다. 외국인 반이었던 애한테 붙었죠. 얘가 너무 큰 거야. <laughs> 원래 문과반 무리를 몇 명을 데리고 가는 거야. 무슨 느낌인지 알지? 왜냐면 얘가 이제 여자반 애들이랑 이제 왕래가 있으니까 얘랑 같이 놀면은 이제 여자반 애들이랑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 저기가 생기니까는 이제 이렇게 그 파벌이 이렇게 된 거야. 글로 가가지고 약간 좀 불안했으나 그래도 2년 동안 다져놓은 온갖 권모 술수가 빛을 발하더라고요. 그 인간은 은혜를 잊지 않는다. 제가 삼겹살을 이미 한 두세 번을 처먹었기 때문에 그게 원가로만 따져도 몇십만 원이에요. 고등학교 시절 때 그렇게 뭐 돈이 많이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초가 삼간 태워서 권력을 유지했죠. 그래서 초등학교 때는 계속 반장이었고 초등학교 때는 왜냐면 그 연예인빨, 약간 그때 제가 유사 연예인이었거든요. KBS 개그 신동으로 그냥 출마만 하면 단선이었습니다. 제가 나오면 아무도 안 나왔었어요. 그때가 내 인생의 리즈 시절이야. 내 인생의 리즈 시절이 너무 빨리 찾아왔어. 너무 빨리 찾아오니까 있잖아. 그 이후에 한 20년이 지금 약간 좀 지루해. 그때는 장기 독재하고 그리고 나름 자비로운 독재자였다. 진짜 학종이를 잘 땄거든요. 그리고 공기를 개 잘했다 그랬잖아. 공기랑 학종이 내가 진짜 이거 투탑이었어. 아 진짜로. 공기랑 학종이 투탑. 우리는 심지어 따따라 그래가지고 여기 뭔지 알죠? 이거 해가지고 2, 3. 난 이것도 내 마음대로 했다고. 공기 챌린저였어요. 진짜 고수들 그랜드마스터 챌린저 랭크전에서는 꺾기 할 때 상대방이 숫자를 얘기해야 돼. 1, 4로 잡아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전문용어 아리랑 뭐 저는 우리 동네는 따따라 그랬어. 따따. 따따. 공기는 근데 나만의 스킬이야. 근데 학종이는 이게 현물로서 거래가 가능해요. 무슨 말인지 알죠? 또 하나의 화폐가 된다는 말이야. 그리고 나는 옛날에 뻑치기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빡 치면 수백 장 넘어 200장 300장씩 넘어가. 뭔지 알지? 아니 뻑치기 이거 쿵쿵쿵쿵 퍽 이거 말고 이건 범죄고 이제 학종이에서의 뻑치기가 있었습니다. 쿵쿵쿵쿵 쇠구슬 이건 아니고 이거 뻑 치는 걸 이제 뻑치기라 그래요. 뭐야. 고마워. <laughs> <clears throat> 쓰레기가, 밥이 왔네. 야, 이거 말고 딴 거 없냐? 싫어. <laughs> 아무튼간에 그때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좀 집권을 이어나갔던 과거에 또 생각이 있네. 예.